왜 그러냐면 개조발석거는 수속성이 적용이 됐잖아요. 그러면 개조발석거가 만약에 뇌전 속성 몬스터한테 두들겨 맞을 때는 추가 데미지 이십 퍼센트가 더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는 아예 속성이 없는 무속성 판정을 받아서 추가 데미지 판정을 안 받는 발석거가 더 유리할 수도 있는 거죠. 맞는 말이지. 예. 근데 그게 정확한 데미지 실험이나 속성 실험을 해봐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발석거보다 개조발석거가 이제 그 저항이 더 높기도 하고, 음. 그리고 그런 것도 이제 뇌전 속성 몬스터를 잡을 게 아니라 만약에 화속성 몬스터를 잡는다면, 몰이사냥을 할 때 개조발석거가 수속성이니까 화속성 몬스터를 잡게 되면 화속성 데미지는 오히려 개조발석거한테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데미지 감소 효과가 더 있는 거거든. 음. 근데 만약에 이제 뇌전 속성 몬스터를 잡을 때라면 그걸 어느 정도 고려를 해보는 것도 뭐 일리는 있네요. 그 말씀이. 음, 음. 근데 <laughs> 개조발석거를 어 어느 때는 개발석으로 하고 어느 때는 그냥 발석으로 하고 이럴 수가 없잖아요. 전제 했다 뺐다 했다 뺐다 뭐 백 종 먹였다 했다가 백 종 먹였다 했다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그냥 개조발석거를 쭉 쓰는 게 이득이 아닐까요? 어차피 그 몬스터 종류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뇌전 속성한테는 이제 좀 불리하고 화속성한테는 더 이득이 있는 거니까 뭐 어떤 몬스터를 잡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냥 단순 계산하면 쌤쌤이거든.
天气可真好啊！
그렇게 되면 개조발석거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저항 상승이라든가 스탯 상승, 여기에서 오는 이득이 이득까지 추가적으로 붙는 거니까 전직을 하게 되면, 그러면은 그냥 전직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음, 음, 생각이 드네요.